다 같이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작년에 있었던 유례 없는 정치적인 상황 때문에 시국이 여전히 안정되지 못한 때입니다. 이런 불안정한 시국 속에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세상으로부터 한국 개신교회가 손가락질을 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사랑과 용서, 희생과 포용이라는 인류 보편적 가치를 말하고 또 삶으로 드러내야 하는 교회가 그렇지 못한 채 자기중심적이고 또 권력중심적이 되고 극우화된 모습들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로 한국교회 종교 신뢰도를 묻는 설문조사에서 한국 개신교회가 원불교보다 밀려서 4위에 자리 잡았다는 조사도 나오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렇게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또 개독교라 욕을 먹는 현실이 참으로 안타깝고 슬픈 일이지만 기독교의 본질은 원래 세상으로부터 환영받고 사랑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지금 같은 한국 개신교의 잘못과 실책 때문에 배척당하는 것을 정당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과 같은 문제들은 교회 내에서 자성의 목소리와 뼈를 깎는 개혁의 몸부림으로 반드시 고쳐져야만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교회가 그 본질을 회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교회가 되어서 마땅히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사고 거부당하는 모습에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무엇이기에 세상이 그렇게 싫어하게 되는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 세상으로부터 미움받을 용기와 각오를 다지고 참된 그리스도인 교회의 모습으로 다시 세워져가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기에 앞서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참된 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교회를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것은 세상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아담의 타락 이후 원수 마귀 대적의 그 주도권이 넘어가 죄와 사망이 가득한 세상을 뜻합니다. 물론 만물의 주권자는 언제나 하나님이셨지만 처음 아담에게 주셨던 세상과 피조물을 다스릴 권세가 사단에게 넘어가는 것을 잠시 동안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를 받아야 했던 세상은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게 된 것인데요. 하나님이 없는 세상은 그저 눈에 보이는 것, 감각적인 것만 쫓아 서로가 생존 투쟁을 하는 잔인한 곳이 되었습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도 모르기 때문에 그저 이 땅에서 남들보다 높아지고 남들을 이용하고 자기의 이익과 만족, 쾌락을 위해서 온갖 짓을 다하는 지옥 같은 곳이 된 것입니다. 물질 만능주의, 약육강식의 세상이 바로 마귀, 사단이 다스리는 이 세상의 모습인데요. 그러한 세상의 가치관을 가장 잘 보여주었던 문명 세계가 바로 예수님 당시의 로마 제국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용주의적인 노선으로 인간들을 물질 수준으로 평가절하하고 마구잡이로 정복하고 착취하였던 세계인데요. 또한 로마 제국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의 기득권자들도 예수님을 정말로 미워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이용하여 자신들의 권력을 견고히 했기 때문인데요. 이들의 이면에도 역시 원수 마귀가 역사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하나님의 선한 율법을 틈타서 사람들에게 멍에를 씌우고 더욱 죄의 노예가 되게 하는 속임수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죄는 마귀가 사람을 다스리고 사람을 노예 부리듯 조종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데 율법이 죄의 능력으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율법을 완성하시고 죄를 없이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셨기 때문에 자신의 권세와 통치를 잃어버릴 위기에 있는 원수 마귀는 예수님이 정말 밉고 싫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마귀가 주인 행세하며 다스리던 세상에 진짜 왕이 되시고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던 것입니다. 가짜 왕이면서 왕노릇하고 왕의 행세를 떨치던 사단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예수님이 너무 싫어서 어떻게든 없애버리고 싶었던 것인데요. 이 땅만 보고 살라는 원수의 음성과는 다르게 예수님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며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고 하셨습니다. 마귀는 죄와 사망으로 사람들을 병들게 하고 육체를 연약하게 했지만 예수님을 병을 고치고 질병을 치유하시며 얽매인 자들을 자유케 하셨습니다. 또 사단은 사람에게 가장 높아지고 커지라고 남들 위에 서라고 속삭였지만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 가장 작은 자가 가장 큰 자라 말씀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그 정반대의 가치를 가르치셨습니다. 또 마귀는 온갖 더러운 영과 귀신들을 통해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의 모습을 망가뜨렸지만 예수님은 더러운 영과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셨습니다. 원수는 죄와 사망으로 사람을 하나님과 영원히 완전히 단절되고 끊어지게 만들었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모든 죄의 값을 대신 치르시고 부활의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에 우리를 초대하셔서 하나님과 영원히 친밀한 관계를 살도록 산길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원수 마귀 사단에게 있어서 사사건건 그 모든 것에 정반대의 일을 하셨기 때문에 원수는 예수님을 미워하고 원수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세상도 예수님을 미워한 것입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 세상은 참된 그리스도인 예수님의 참된 제자, 예수님이 머리 되시는 참된 교회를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왜냐하면 이들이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예수님이 행하신 선하고 착한 일들을 이 세상에서 동일하게 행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세상에게 미움받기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담대해야 하고 자랑스러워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고 그리스도를 닮는 교회는 예수를 증언하는 교회입니다. 이 처음 교회가 시작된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약속하신 그 성령을 기다리며 부르짖을 때 바로 그곳 성령이 임하신 곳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성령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위격으로서 그분이 하시는 독특한 사역은 오늘 말씀 26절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증언하는 사역을 감당하십니다. 예로부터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대언하는 역할을 했는데요. 성령이 하시는 일을 따라 하나님의 일들을 증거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가장 완전한 뜻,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장 큰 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셨기 때문에 성령은 예수를 증거하셨는데요. 그래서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의 가장 큰 증거는 눈에 보이는 대단한 기적과 이적, 또 방언을 말하고 병을 고치는 등의 일들이 아니라 예수를 증거하는 것이 성령이 충만한 사람의 가장 큰 증거입니다. 처음 성령을 받았던 제자들도 이 대낮에 예루살렘 한복판에서 각 나라와 민족의 방언을 말하며 예수가 다시 살아나신 것과 주와 그리스도가 되심을 담대하게 증거하는 일을 했습니다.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며 무엇을 말해야 할지 염려하지 않아도 성령을 따라 예수를 증언할 말들을 우리의 부족한 입술에 충만히 채워 넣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족한 입술을 통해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 하나님의 가장 완전하신 구원의 계획, 구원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나는 세상으로부터 제대로 된 미움을 받는 그리스도인인지 교회인지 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시국과 같은 교회의 잘못과 부족함으로 인한 미움이라면 회개하고 돌이켜 교회의 본질로 회복할 수 있도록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반면에 세상으로부터 미움받기는커녕 환영받고 사랑받고 있다면 세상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또 세상과 분리되어서 예수님과 하나 되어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아가 성령 충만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증거하는 참된 그리스도인, 참된 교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세상으로부터 받아야 할 당연한 미움 받는 이 참된 그리스도인, 참된 교회된 우리 모두가 되도록 보혜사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 나라의 가치대로 이 땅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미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우리의 삶에 가득하여 미움받을 용기, 박해와 핍박도 두려워하지 않을 담대한 삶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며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경험하는 풍성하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